삼루수 최정.
주자 없는 상황. 초구입니다. 잡아당겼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! 이 바운드 볼을 일 루수가 포구에 성공했습니다.
어려운 타구를 정말 잘 처리했어요.
사 번 타자 지명 타자 양준혁.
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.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첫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강민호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. 에스에스지 랜더스 투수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에는 김현욱 선수입니다.
교체입니다. 투수 김현우.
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삼 구 기다립니다. 뜹니다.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될 듯 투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